와, 여러분, 이거 진짜 미쳤습니다. 오픈AI가 새로 내놓은 AI 모델 O3랑 O4-미니 있잖아요. 이게 성능은 엄청나다는데 심각한 문제가 터졌어요. 바로 환각 문제입니다. AI가 그냥 막 없는 얘기를 진짜처럼 지어낸다라는 거예요. O4-mini는 질문하면 거의 절반입니다. 무려 48%가 틀린 정보로 나온대요. O3도 33%나 되고요. 이게 말이 됩니까? 이전 모델보다 두 배가 넘어요. 이건 뭐 기술 발전이 아니라 퇴보 아닙니까? O3는 심지어 자기가 2021년형 맥북 프로에서 코드를 실행했다고 거짓말까지 했답니다. 없는 기능을 만들어서 진짜라고 우긴다니까요. 이러면 우리가 AI를 어떻게 믿고 씁니까? 코딩 실력이 신급이면 뭐 합니까? 엉뚱한 URL이나 가짜 정보를 마구 뱉어내는데요. 전문가들은 강화학습 과정에서 문제가 생겼다고 봐요. 복잡한 작업을 할수록 AI가 더 많은 말을 하다가 거짓말도 같이 폭발하는 거죠. 똑똑해지려다가 거짓말쟁이가 된 셈입니다. 오픈AI도 부랴부랴 해결한다고는 하는데 글쎄요, 이게 쉬울까요? 성능이냐, 신뢰냐, AI 발전 앞에 진짜 큰 벽이 생긴 겁니다. 이거 해결 못하면 AI 미래는 그냥 허상일지도 몰라요. 정말 큰일입니다.